어떤 분야든 존경받는 지도자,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집중력, 소통 능력을 기본적으로 갖춰야 하는데요. 다양한 분야의 리더를 만나 그들의 삶의 지혜와 경험을 여러 가지 소통 방식으로 풀어가는 이 시간, 더 인터뷰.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을 맡은 김웅철입니다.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 새만금의 남자입니다. 인생 30년을 새만금과 함께 살아오신 분인데요. 오늘 주인공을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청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멀리서 지금 전북에서 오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저희들이 내려가서 뵈야 되는데 오시라고 그래서 너무 바쁘신데 죄송스럽습니다.
예. 아닙니다. 이렇게 지방자치 TV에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더 인터뷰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새만금개발청장 김경안입니다. 오늘 이렇게 지방자치TV에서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국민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네. 이 새만금 사업하면 제가 어렸을 때도부터 들은 게 인류 이래 최대 개발 간척 사업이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듣고 있는데요.
예, 예, 네, 예, 예,
지금 거기에 새만금 개발청의 청장님으로 취임을 하셔가지고 벌써 1년 좀 넘으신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엄청나게 바쁜 시간 보내셨을 것 같아요.
네네.
최근 뭐 근황이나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우리 대표님 말씀과 함께 대한민국 지도가 바뀌었거든요.
네. 네. 네, 네.
1억 2천만 평입니다.
아, 감이 안 옵니다.
새만금은 1억 2천만 평은 서울의 3분의 2.
<laughs> 네, 감이 안 옵니다. 서울의 3분의 2.
예, 그 다음에 이 여의도의 141배.
네. 아,
그 올림픽 치른 프랑스 파리의 4배나 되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4배가, 파리의 4배가 돼요.
파리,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또 이 광활한 땅을 이제 정부가 가지고 있는 마지막 땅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앞으로는 이제 간척이나 이런 게 어렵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이 땅을 어떻게 성공시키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그런 성장 동력 산업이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네. 아, 네.
또 아시다시피 이제 방조제 길이가 33.9km로 세계 최장의 길이를 확보해서 기네스북에 지금 올라와 있거든요.
네. 아, 그 얼마 전에 기네스북에 올랐다 이런 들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원래는 네덜란드의 쭈디치 방조제가 32km였습니다.
예. 네.
네, 그 이후에 이제 새만금이 이렇게 세계 최장의 방조제로 기네스북에 올라가 있고, 또 그 내용을 보면 1억 2천만 평 중에 토지가 8,500만 평, 근데 호수가 3,500만 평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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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부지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 아까 방조제 33.9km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의 바다라고 하죠?
네. 이제, 네, 그렇습니다.
바다를 막는 겁니까?
새만금을 보면 이제 군산, 김제, 부안, 예, 3개 시군에 접해 있거든요.
네. 제일 위쪽이 군산, 김제, 부안. 아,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부안에서 김제를 거쳐서 군산까지 이쪽 방조제 길이가 33.9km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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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 군산, 김제, 부안이면 이 새만금은 어디 이 도시 지자체에 해당이 됩니까?
네.
다 걸려 있습니까?
이제 3개 시군에 걸려 있는데 지금 지방이 전체 보면 인구 감소, 지역 소멸 어렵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아유, 뭐 최대 이슈죠, 요즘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에 1호 공약이 메가시티예요.
네. 네. 네, 네.
그 주위 시군을 합쳐서 새만금 시로 만드는 메가시티를 조성하겠다.
네.
그래서 100만 도시를 육성하겠다는 그런 입장이거든요.
아, 100만 도시면 거의 특례시가 되는데?
그렇죠.
네.
100만 도시가 되면 이제 경쟁력이 확보되거든요.
네.
지역 간의 경쟁력, 또 해외 간의 경쟁력 이런 것이 확보되니까 메가시티를 조성해서 새로운 새만금의 시로 만드는 것이 지금 정부 그렇습니다.
네. 아, 그러면 새만금 시가 탄생할 수 있는 거네요?
예.
언제쯤 기대가 해 볼 수 있습니까?
지금 이제 우리 새만금청에서 용역 결과가 10월에 나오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용역 결과가 나오면 바로 추진단을 구성해서 지금 추진을 할 겁니다.
아, 그럼 얼마 안 남았네요? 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그런데 거기에 이제 그 익산시가 있어요. 그래서 익산시도 같이 포함해서 100만 도시를 만드는 예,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포함해서. 네. 청장님이 나중에 또 새만금 시장님이 되실 수 있어요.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시장님으로서 인터뷰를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제가 이 청장님 나오신다고 그래서 좀 공부 좀 했거든요.
저는 뭐, 예, 예. 아닙니다. 예. 예. 네. 네.
<laughs> 많은 공부를 한 게 아니고 새만금이 왜 새만금이지 해서 봤더니 만경평야 또 김제평야 이거에 만김을 따가지고 만금, 새로운 땅 해서 새만금이더라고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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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또 이제 거기에 그 강이 두 개가 흐릅니다. 동진강과 만경강. 그 강이 두 개 만나는 지점이에요, 그게.
아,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이 지금 청장님이 계시는 새만금 개발청 언제 생겼고 어떤 역할을 그러면 하는 겁니까?
예. 예. 이제 새만금이 시작한 지는 34년이 됐고요.
네.
새만금청의 개발, 개청이 된 지는 11년 됐는데, 새만금 개청 이유가 이제 새만금 그 광활한 땅을 효과적으로 또 정책적으로 그걸 개발해 보자 하는 의미로 새만금청이 설립이 됐거든요.
11년. 네. 네. 예, 예.
그래서 설립 이후에 이제 새만금을 그런 여러 가지 산업들을 육성하기 위해서 새만금청에서 이제 또 1억 2천만 원 관리, 또 인허가 이런 걸 새만금청에서 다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면 그 전에 한 20년은 어디서 관리를 해서 했습니까?
예. 네. 이제 전라북도 소관이 있어가지고 거기 네, 전라북도 소관은 이제 새만금 뭐 개발청이 아니고 새만금 개발 뭐 공사인가 이렇게 돼 있었고요.
전라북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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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제 총리실에 새만금 지원단이 있었습니다.
네. 새만금 지원단이.
예, 예. 그래서 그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역할이 분담이 돼 있었는데,
예. 그러니까, 아, 총리실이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는 컨트롤 타워 및 역할을 했겠네요.
그렇죠. 예, 역할이 돼 있었는데 이제 새만금청이 설립을 함으로써 이제 일원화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아, 그러셨구나.
예, 예.
그렇게 해서 벌써 이제 11년째 되시고 청장님이 이제 맡으신 거는 1년이 좀 더 넘으셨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아, 대충 예, 알겠습니다.
예.
여러 가지 이제 여쭤볼 게 많아요. 뭐 이제 새만금 개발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것도 플러스 우리 저 청장님의 개인에 대한 질문 또 여쭤보고 싶고 이제 그런데 저희들이 녹화 전에 청장님의 인생에서 의미가 꽤 있는 사진 몇 컷을 좀 부탁을 드렸어요.
네. 그렇죠. 예. 네. 예. 네. 예. 네. 예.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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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사진을 보면서 우리 청장님 인생과 뭐 또 새만금의 이야기를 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네네. 예, 예.
네, 사진 보여주세요.
네네네.
저 사진은 인증서 수여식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어떤 사진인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예. 새만금 그 방조제 33.9km를 그걸 이제 농어촌공사에서, 한국농어촌공사에서 착공을 해서 그걸 공사를 시작했거든요.
아, 아까 33.9. 예. 네. 네, 네.
그때 당시에 제가 2009년도에 농어촌공사 상임감사를 했습니다.
아, 농촌 감사하셨군요.
IMB 정부에 상임감사를 하면서 이제 2010년도에 준공을 했어요.
예.
10년도에 방조제 준공, 10년 만에.
2010년에 이게
이제 시작은 이제 10년 만에 방조제 준공을 했거든요. 이 방조제가, 예.
33.9를 이제 다 완성을 한 거군요.
네, 그렇죠. 이 방조제는 1000년을 가는 방조제입니다. 1000년 동안 아무 문제가 없게 그 여러 가지 그런 이제 과학적으로 그걸 만들어냈죠.
그걸 어떻게 증명을 합니까? 1000년. 아하. 네.
지진, 뭐 여러 가지 해일 이런 거에서 완벽하게, 예, 그렇게 만들어냈거든요.
아. 네, 네.
예, 그래서 세계적으로 성공한 그런 방조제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네, 그래서 길이가 또 33.9km.
기네스북에 등재가 돼 있더라고요.
이게 세계 최장의 길이거든요.
아, 네. 아, 그게 기네스북이에요.
전에는 이제, 네, 네덜란드의 이제 쭈디치 방조제라고 거기가 32km입니다.
네. 아,
네, 그게 1930년대에 완성됐거든요. 예, 그러니까 쭉 오다가 이제 2010년도에 새만금 방조제가 기네스북에 등재되면서 그 등재 이제 인증을 받는 겁니다, 그날.
1930년대. 예. 음, 네, 예. 네. 네. 아, 이 기네스북의 인증 수여식에 참석했던 자리이십니까?
네. 예, 인증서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새만금 방조제가 완성됨으로써 사실상 이제 본격적으로 개발이 시작되는 거죠.
그렇죠. 이제 개발이 시작되는 거죠. 네.
이제 물을 막아놨으니까.
그리고 이제 항공 촬영을 하면 대한민국의 지도가 바뀌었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이제 그러니까 이 방조제가 막으면 그게 어떻게 보면 바다가 아니고 땅이 된 거죠.
예. 네. 네. 그렇죠.
새로운 땅이.
예, 우리 5천만 국민한테 두 평씩 가는 땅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저한테는 안 주는데.
네, 예, 예, 예.
예. 아, 그런 어마어마.
그런 광활한 토지입니다. 네, 네, 예, 예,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또 다른 사진 하나 볼까요?
네, 네, 네.
네. 저거 사진은 어떤 사진입니까? 이 저기 최근에 한덕수 총리님이신 것 같은데.
저거 이제, 예, 네, 총리님이신데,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이제 새만금 청이 개청한 지가 11년 됐는데, 네, 9년 5개월 동안은 1조 5천억 투자 유치를 받았어요.
예. 아, 올해로 11년째군요. 예. 네. 아,
땅은 이제 많이 확보돼 있는데 기업들이 안 들어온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여의도의 110배의 땅을 확보를 해놨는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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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기업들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개발 들어와야죠.
그러니까 전라북도 도민들도 이게 희망 고문 아니냐, 새만금이.
개발을 하려면. 예.
이제 제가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에 새만금 위원회를 만들어 가지고 제가 위원장을 하면서 이제 새만금을 어떻게 해야 개발이 될 것인가 해서 그때 공약으로 한 것이 국제투자진흥구 지정.
아, 네. 아하, 네. 아, 예.
예. 네. 지정이 되면 여러 가지 그런 세제 혜택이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법인세, 소득세 100% 면제, 3년 이후에 20% 면제 이런 여러 가지 세제 혜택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이제 대통령 취임하시자마자 바로 국제투자진흥 지정을 하고, 네, 그 전에 안 됐었습니다.
네. 아, 그 전에 안 됐었군요. 아, 네.
그리고 또 2차 전지가 아시다시피 이제 대세가 반도체, 2차 전지 이렇게 하잖아요.
뭐, 그렇죠. 네.
2차 전지 특구 지정을 하는데 우리 또 새만금이 지정이 됐어요.
아, 그 지정은 정부에서 해주는 거죠.
2차 전지 특구 지정. 그래 정부에서 다 정부에서 해준 거예요.
예.
그래서 정부 정책이 어떤 정책을 펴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기업들이 들어온다는 것을 느꼈거든요.
음. 네. 아, 네.
그러니까 2년 동안에 그동안 9년 5개월 동안은 예, 5년 5개월 동안은 1조 5천억 들어왔는데 2년 동안에 10조가 들어왔어요.
9년 5개월은, 1조? 예.
기업 유치가. 대기업부터 중소기업.
그 10조, 1조 5천억, 10조 이게 투자 금액일 텐데, 어떤 분야의 투자 금액을 이렇게 산정해서,
그러니까 예, 그렇죠. 이제 일본계 회사 뭐 했지만 지지부진했죠, 회사가.
아, 외국에서?
1년에 한 2천억씩 들어오니까 그 광활한 땅에.
아, 네.
그런데 2년 동안에 그렇게 10조가 들어오니까 이제 그렇죠.
대기업들 이렇게 막,
대기업 LS를 비롯해서 대기업들이 들어오니까 이제 땅이 부족한 거예요.
아, 네네. 네.
매립해 놓은 땅이 산업단지 땅이 전체 땅은 크지만 산업단지 땅이.
아하. 그럼 더 매립해야 됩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금 아까 그 사진이 원래 2028년까지 매립되게 돼 있는데 지금 앞당겼습니다.
아. 아하하. 네, 네. 아.
아까 그 한덕수 총리님께서 직접 새만금 현장에 방문해서 땅이 이렇게 부족하면 빨리 매립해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아, 네.
그래서 2년 앞당겼어요.
땅이 부족할 정도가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기업들이 들어오려고 하는데도 땅이 부족해서 못 주고 있는데 이게 이제 앞당겨서 올 연말까지 완공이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제 땅을 분양이 다시 하는 거죠.
아하.
네.
아, 그러면 앞으로 또 부족하면 또 들어오면 또 메꾸는 과정을.
그러면 곧 이제 지금 그래서 이제 내년에 땅이 되니까 이제 여러 가지 저 상황을 봐서 지금 기업들이 곧 이제 10월 중에 또 한 1조 이상 투자할 그런 기업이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네. 네. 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새만금이 이제 그런 전북 특별자치도의 희망 고문했다가 이제는 블루오션으로 새로운 전략이 되는 거예요.
예.
그 왜 그런 현상이냐면 이제 시작이 되는데 2017년도에 군산 지역에 있거든요.
네, 네. 예. 네. 군산이? 네, 예, 예, 예.
군산이 고용 위기 지역이었어요. 정부에서 발표. 고용 위기 지역. 고용 위기 지역.
2017년도에는 네.
예, 그때 현대중공업 나가고 대우 뭐 부단하고 여러 가지 그런 상황 때문에 경제적인 상황 때문에. 근데 올해 고용 위기 지역을 벗어났습니다.
네.
해제했어요.
여기 새만금에 그 비밀이 있었군요.
예, 그렇죠. 네, 그게 이제 새만금, 그래, 지금 이제 조금씩 기업들이 들어와서 공장을 착공하고 하다 보니까 헌 기업들이 있습니다.
<laughs> 예. 지금 실제 착공을 하고 있는 겁니까? 투자만 한 게 아니고 착공을 하고 있는.
예, 그러니까 군산 지역에, 전라북도 지역에 제조업, 그다음에 요식업, 예?
네. 네. 네.
이런 것이 활성화되는 거예요, 이제. 건설업.
아하.
이 기업들이 들어오는 것이 그 지역의 경쟁력에 또 경제 규모에 가장 활력이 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저희들 보면 이제 2027년도까지 12,000명이 지금 고용 되거든요.
네.
12,000명. 근데 경제적인 파급 효과는 27조가 됩니다.
네.
그게 이제 정부에서 발표한 거예요.
네네.
그리고 또 이제 간접 고용까지 하면은 13만 명.
네. 아하.
네, 그래서 앞으로 새만금은 대한민국의 그런 성장 동력 산업의 가장 핵심인 그런 역량을 다 만들어 놓고 있다.
아.
그래서 저렇게 아까 사진이 바로 한덕수 총리께서 오셔서 빨리 앞당겨라.
네. 땅을 더 확보하는
예, 매립을 앞당겨라. 예.
그거를 이제 착공식이었네요. 그러니까 아, 네.
네, 그렇죠. 착공식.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그러면 매립하고 있는 과정이겠네요.
네, 매립하는데 연말에 이제 다 매립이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 바로 또 이제 분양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아, 앞당겨서 아.
예.
아, 네, 그렇군요.
네.
또 뒤에 가서 더 자세히 이야기하고요.
네네. 네.
세 번째 사진 보시겠습니다.
네. 네.
아, 10조 원.
네.
어디 기사 보니까 우리 청장님을 10조 원의 사나이로 이렇게 제목으로 보도되기도 했는데 그게 관련된 이야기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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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제 취임하고 취임 이후에 기자님들 간담회를 하면서 올해 10조 유치하겠다.
네네네. 네. 네.
내년, 작년에 10조 유치하겠다 하니까 다 깜짝 놀라는 거예요.
무슨,
어떻게 10조를 유치하지?
예, 예.
그동안 뭐 9년 동안 <laughs> 1조 5천억 유치했는데?
약간 허풍 떤다 뭐 이런 분위기였습니까, 당시에는?
그리고 또 우리 직원들도 아니, 총장님, 이 지금은 예, 공직에 계시니까 옛날에 정치하면서 같이 이 공약을 남발하면 안 됩니다.
예. 아, <laughs> 예, 예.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쭉 그동안 새만금을 연구하고 또 예산, 사업 이런 걸 쭉 보고 왔거든요.
네, 네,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아, 이렇게 정부에서 지원만 해주면 국제투자지구 지정과 2차 전지 특구 지정 지원만 해주면 10조 할 수 있겠다 하는 자신감이 있었어요.
네.
근데 어렵게 작년 말에 10조가 넘었었습니다.
야.
만약에 그게 못 지켜졌으면 우리 직원들도 그러고 또 언론도 그러고 여러 가지 좀 이제 좀 말들이 있었겠죠.
네.
그래서 작년 말에 10조를 유치해서 그 아까 사진은 서울에서 투자 협약식 그걸 한 거거든요.
네. 네. 그걸 어떻게 이 1조에서 거의 뭐 10배가 가까이 증액을 하는 걸 투자 유치를 하실 수 있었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네. 그거 이제 제가 이제 취임하고 일주일 만에 그 울산까지 갔습니다.
네.
LS그룹.
네.
그때 얼마나 비가 오는지 지금도 기억해요. 비가 오는데 기사하고 제 직원하고 저하고 갔어요.
네. 예.
가서 네네.
전북에서 울산 넘어가기가 차로 가기가 쉽지 않은데.
몇 시간을 또 비가 막 억수로 쏟아지는데 그래서 울산 가서 새만금 이런 강점이 있다. 새만금의 강점을 가지고 있다. 투자해 주십시오 하고 계속 했어요.
네.
그랬더니 여러 가지에서 투자를 결정했다고. 그렇게 해서 투자 그렇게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새만금의 그런 여러 가지 장점을 계속 지금 기업들한테 설파하고 있죠.
네. 그래도 청장님이 가셔가지고 세일즈를 엄청 잘 하셔가지고 이게 다 이게 유치를 해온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예. 이제 밖에서 보느니 기업들이 그렇습니다.
네. 네.
이 10조가 이제 시드머니입니다. 앞으로 100조 들어올 수 있습니다. 기업들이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청 직원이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네.
일을 하고 하는 야간 작업도 하거든요. 야간.
네.
이제 직원이 적으니까 야간까지 할 수 있는, 그리고 직원들이 눈빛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네.
기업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직원들도 기업이 들어오니까 얼마나 신나게 일할 수 있잖아요. 옛날에는 새만금은 그냥 허벌판이었거든요.
처음에는 이게 되겠어? 긴가민가 했던 공무원들이 이게 장난 아니네.
그렇죠. 네.
이제 이런 걸 바뀌었다는 거네요.
네. 일을 하니까, 아, 되네?
예.
해가지고 지금은 눈빛이 다 달라졌다는 입장을 <laughs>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청장님의 뭐 인생에는 새만금이 참 큰 부분을 <laughs> 차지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또 한번 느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느꼈는데 새만금의 역사를 쭉 이제 뭐 이렇게 훑어보면 그렇게 계속 순탄하게 가지는 않았었고, 특히 이제 환경 문제, 뭐 또 수질, 담화호 수질 문제도 있고, 첨단 에너지를 쓰는데 또 뭐 원전 사업에 이 정부 들어서 이제 좀 원전을 강화하면 또 아무래도 RE100 같은 그 이제 그 첨단 에너지의 사용이 좀 줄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좀 문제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렇습니다. 네, 여러 가지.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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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뭐 이제 그 지금 뭐 좀 풀어야 되거나 넘어야 될 문제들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네. 예. 그래, 정부, 지금 우리 정부 정책은 무탄소 정책이란 말이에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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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탄소 제로.
무탄소는 이제, 예. 무탄소 산업단지로, 세계적인 산업단지로 만들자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 새만금청의 정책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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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러면 무탄소 정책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네, 네.
협회하고 MOU도 체결해서 무탄소 지역을 만드는데 어떤 정책을 갖느냐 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담수 수질 문제 때문에 거의 이제 어떻게 그걸 잘 해결해 나가느냐 그런 것도 지금 환경단체하고 또 정부하고 협의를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환경과 산업이 공존하는, 예, 그리고 또 정책은 무탄소 지역에 탄소 배출이 하나도 안 나오는 무탄소 지역으로 만들어가는, 그래서 최첨단의 산업단지를 만드는 그런 계획들을 지금 기본 계획에도 담고 또 그런 전략을 가지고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그래 뭐 쉬운 일이 아니실 텐데 그래도 뭐 충분히 해내실 수 있을 거로 믿고요.
네. 네. 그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새만금 개발청에서 이제 중점적으로 하는 거 중에 아무래도 기업 친화적인 여러 가지 정책들을 도입한 거고, 또 핵심 인프라, 남북 도로를 이어서 핵심 인프라를 만들고, 특히 이제 근로 정주 조건을 많이 개선했다고 돼 있는데, 이거는 여기 와서 일하시는 분들이 잘 이제 편히 일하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또 뭐 통근버스랄지 이런 걸 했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죠. 예, 예.
간단히 거기 말씀해 주시면.
그래 이제 기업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니까 지금 수변도시를 지금 조성하고 있거든요.
네, 네.
200만 평을.
아, 네, 네.
그 수변도시를 빨리 조성해달라. 그럼 우리가 거기다가 이제 뭐 아파트도 짓고 또 근로 정주여건도 만들고 뭐 주택을 좀 지어서 종사자들한테 주겠다는 그런 의견이 있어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고요.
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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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또 유일하게 새만금이 정부에서 통근버스를 또 해줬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통근버스가 이제 김제, 전주, 익산, 군산 다 다니는입니다.
네. 아,
그래서 기업들이 그 활동하고 있고, 또 주택 문제는 LH하고 협의해서 우선 부족한 주택을 좀 저렴하게 공급해서 지금 기업들한테 주고 있고요.
네. 네. 아, 네. 네.
또 이제 7월 18일 날 그 윤석열 대통령께서 전북에 오셔서 민생 토론을 했어요.
네. 네. 아, 네.
그 민생 토론회 하시면서 기업들이 요구할 때 적게 산업단지를 공급하라 이런 말씀을 주셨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친기업 정책의 5가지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그 5가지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 5가지 정책은 이제 산업용지를 적게 공급하고 산업용지 적게 공급, 그다음에 이제 핵심 인프라 조기 구축.
네. 네. 네.
핵심 인프라는 아까 말씀대로 철도, 항만, 공항 이런 여러 가지 핵심 인프라 공급하고, 그다음에 근로 정주 여건 개선, 우리 대표님 말씀하신 그런 정주 여건 개선하고, 그다음에 이제 투자 인센티브 강화.
네. 네. 아, 네. 그 방금 말씀하신 네. 아.
지금 이제 법인세 소득세인데 앞으로 이제 뭐 여러 가지 그런 세제 혜택을 더 강화하자.
네, 네.
그리고 이제 각종 규제 철폐. 기업인들이 가장 어렵게 보고 있거든요.
규제죠. 네.
제가 취임해서 갔더니 그 기업인들이 들어오려면 입주 심사를 맡아야 돼요.
네. 네.
근데 입주 심사하는데 막 60페이지 책 한 권을 만들더라고.
네, 네.
거기서 지치는 거예요, 기업들이.
네.
그래서 제가 10분의 1로 줄였습니다. 여섯 장으로.
그러셨군요.
대폭 줄였어요. 기업인들이 맞게 해줘야 기업들이 들어오는 거지.
네, 네.
그때부터 지치면 안 되지 않냐.
네, 네.
그래서 6장으로 줄이니까 기업인들이 역시 우리는 새만금에 오기 잘했다.
네.
또 새만금에 오고 싶다는 기업들이 많이 생겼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정책적인 그런 5가지 정책을 가지고 지금 추진을 하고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네. 새만금의 5대 지원 특별대책으로 해서 새만금의 내일이 더 기대가 됩니다, 청장님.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새만금이 중요한, 우리나라의 중요한 이유, 네, 간략하게 정리 한번 해주시고 마무리하시죠.
예, 네, 네, 새만금은 이제 마지막 남은 금싸라기 땅입니다.
예. 네.
중국 기업들이 들어오면서 뭐라고 했냐면요. 새만금, 금이 쏟아지는 지역이라 안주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만금은 앞으로 대한민국의 그런 성장 동력 산업과 전북 특별자치도의 100년 먹거리 산업이 융합해서 경제 허브로, 경제 중심지로 만들어서 우리 후세대들에게 그런 좋은 여건을 남겨주는 것이 새만금청의 역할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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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국민 여러분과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이 지켜봐 주시면 저희 새만금은 반드시 동북아의 경제 허브로 만들어서 대한민국의 그런 성장 동력 산업이 되도록 또한 대한민국 그런 100년 먹거리 산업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네. 네, 아, 네. 청장님의 목소리 들어보면
네.
믿음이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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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인생 사진 세 컷이 모두 새만금으로 채워져 있는 새만금의 남자 김경안 새만금 개발청장님. 새만금 간척 사업은 단군 이래의 최대 간척 개발 사업이라고 불립니다. 또 대한민국 100년의 먹거리를 창출할 미래의 성장 동력이기도 합니다. 새만금의 미래가 우리 김경안 청장님의 어깨 위에 있는 듯합니다. 더욱 열심히 애써 주시기 바라고 저희들도 함께 뜨겁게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김경안 새만금 개발청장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만금 개발청장 김경안입니다. 앞으로 새만금은 대한민국의 성장 산업과 전북특별자치도의 100년 먹거리 산업이 융합해서 새로운 블루오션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또한 새만금은 동북아의 경제 중심지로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첨단 산업 허브, 글로벌 푸드 허브, 관광 MICE 허브를 융합해서 기본 계획을 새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새만금이 이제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블루오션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대 진정한 리더를 만나 진솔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더 인터뷰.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